네, 저희요. 저희 내려요. 어.
주사위와 빠찡코.
따란따란. 쭈콩이들 방콕의 야경이에요. 쭈콩이들 내일 아침에 수영하고 조식 먹으러 돼요. 잘 자요. 내일 봐요. <laughs> 조심.
맛있게 먹어요.
네. 용이는 지금
나 배영할게.
아, 해봐. 우와, 잘한다.
쭈이야, 수영 좀 해봐. 네? 귀여워.
나도 진짜 예쁘게 수영하고 싶다, 머메이드처럼.
라라라랄라. 여기 지금 홍쭈이와 임하영이 있어요. 맛있는 수박 주스와 예! 아, 붕덩? <laughs> 와!
오. 쭈콩이들 저희는 수영 다 했어요.
지금 어디서 내린 거죠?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배를 두 개 타고 그리고 빠뚜남 시장으로 가서 놀다가 또 네, 카오산 로드로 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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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이런 게 여기 그냥 교통수단인 거 아니야? 그니까. 보통 이제 십삼 바트 내면은 탈 수 있어요.
다시.
찐찐끼리의 여행.
예! 어, 빨리 온다 온다. 저 물고기 잡아올게요.
예.
어, 팬티예요. 어, 미안해, 언니.
먹으러 가자.
우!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어봐. 너무 맛있어.
대박. 자, 여기 하트 한번 해봐요, 둘이.
눈물이에요.
어휴, 어휴. 내 고양이. 어떻게 저래 해야 되나.
확대해야지 얼굴.
어, 뭐야, 모기야?
우와. 어, 모기 조심해. 나.
저희는 이제 제대로 힐링을 하러 끄라비에 왔습니다, 여러분.
최고예요.
아니 아니야. 아, 야외니까. 근데 우리 입술 없잖아.
우와. 기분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요.
와, 너무 향이 너무 좋다. 우와. 여기는 방콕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언니?
그러니까. 오히려 이 방이 더 좋은데?
우와. 나 이 냄새가 너무 좋아. 여기 ocean view예요, 우리. 다라다라다라. 우와.
My money don't jiggle jiggle, it folds. I like
에에에에. 이렇게. 음, 이것은 끄라비. 타라.
어, 예뻐요. 저 그네 타신다고요?
우와. 예. It's good.
기.
화성에서 왔어요.
까비.
I love 크랍이 있어요.
아, 어니언 트러플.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멋진 언냐링이 또.
누텔라.
아니야, 기엄마 이걸로 먹어.
우와.
가자! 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거짓말 아니고. 헐!
우와, 이거 왜 동영상 샀는데. 으, 으, 이 제 선작품? 이렇게? 나 너무 예쁘다, 언니. The ladies? 음.
사디카.
네. 하나. 버텨야 돼요.
이야?
응.
그 길이에요.
진짜 맛있어. 거기 진짜.
그러니까.
왜 이탈리안 그게 엄청 많은 것 같아.
어머, 여기 좋아 보인다.
리비.
우와. 커큰카, 어, 살짝 비 온다. 우와, 너무 좋다. 우와, 대박이야. 우와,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근데 진짜 선셋.
맛있겠다. 뭐 먹을까?
똠양 하나 시킬까? 좋아요.
좋아. 아까, 아까 제대로 못 먹었잖아.
어.
지금 먹어야지.
똠양이 어디? Do you have any similar one? 괜찮아.
괜찮아?
응.
먹어볼게.
응?
쉣. 완전 소스. 레몬그라스 쩔어.
표정들이 다들 화났어.
커리가.
아, 음, 더 맛있어? 응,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시킬까?
음.
먹고 싶지? 근데 안, 안 바꿔주시네?
여기 볶음밥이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어요, 언니.
야,
소지섭 같아, 소지섭.
오!
정상인데요?
오, 이거 좋다. 자, 달려, 우리 간다. 언니야가 이거 바이바이.
네요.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음, 일로 와봐.
야, 안 오는데 비? 와.
다들 일로 와봐. 가오나시들 일로 와봐.
귀여워.
호텔에서 비 오면 주시는 거.
Good morning, 콩가라바리. 오늘 비 안 온다? 대박이지? 우와, 얘들아 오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이거. Yummy. More, please. Thank you. 그냥 view 때문에. It's okay.
아니, 무릎 굽혔나 봐.
똥파리 물리쳤어. 어떻게 물렸어? 이렇게.
주콩이들. 음. Yes.
Trauma, pain, guilt, and shame may even forget your own name. But before you dwell in
쭈콩이들, 저는 지금 혼자 힐링 타임을 갖고 있어요. 바다 앞에서 노래 들으면서 저 이렇게 가끔 친구들이랑 놀 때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수박 주스예요. 너무 맛있어. 여기 와서 수박 주스 한 다섯 잔 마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하여튼 태국 너무 즐거웠다. 쭈콩이들 잠수해볼까요? 음. 너무 좋아요. 제 앞에 바로 이래요. 바로 앞에 비치가 있어요. 예. 와.
아, one,
내가 끌려가는데? One and two one and two and three one and two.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우와. I'm beautiful. Hey.
예.
어, 눈 떴어?
에이.
배영 강습 중입니다.
아, 발 이렇게 흔들어.
나무 막대기 들고 가는 사람 같아. 나무.
일어날게요.
<laughs> 나무 막대기. 주희가 나무 막대기 들고 있대.
어?
너무 잘하는데?
뭐래 얘가? 나무 막대기 들고 가는
나무.
저리 가. 아, 안 들렸어 이게? 잘 안 들려.
너
너 들려?
주희 혼자 할 수 있어. 봐줘.
나 봐봐.
오케이, let's go.
Wow, wow, wow. 또 나왔습니다, 메뉴가. 이 분위기를 가져갈래. 뭐, 뒤에는 요렇게. 귀여워. Hello? <laughs> 태국 안녕.